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옥태입니다. 인사해라. 인사, 인사.
아까 우리가 베스트 11 골키퍼 뽑았었는데 굉장히 처음에는 봉성 사진을 소중하게 달아줬다가 이 형이 저지른 만행을 듣고 나서 굉장히 거칠게 지금 좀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니 이게 지금 아니 분량을 지금 나한테 지금 어 매겨놓고 이렇게 준다고?
이거 폰트 크기랑 뭐 자강 잔평 이런 것도 다 봐야 된다.
아니 그리고 뭐 여기 가로 가로치고 뭐 없잖아.
어. 또 겁나 많아.
난 가로치고 뭐가 많아. 어.
카메라를 많이 봐야 되는 아셔.
아니 카메라를 보면서 잉크라는 거 너무하잖아.
기대하겠습니다.
윙크 한번 해주세요.
오!
자, 역시 준비된 방송인. 근데 사실 대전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대전의 아들과 함께 또 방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대전 애들 누구죠? 황인범 아닙니까? 황인범?
아, 현재 어디 사, 어디 살고 계시죠?
그래.
전 대전 그 서구에 살고 있습니다.
오.
아, 대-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실래요? 마지막에
근데 제 생각엔 제가 마지막에 하는 게 좋은 것 같은 게
아.
어.
먼저 많이 언급될 수가
아.
네.
있으니까 제가 미리 선점하면 또 아쉬우실 수가 있잖아요.
아. 근데 뭐가 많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제가 리스트가 가장 적고 부실할 것 같으니까 저부터 스타트를 할게요.
또 워낙 강자가 있으셔가지고
직접 가본 데가 한 군데 있습니다.
어.
여기는 아마 리스트에 다른 분들도 없을 것 같은데 한마음 정육식당 여기가 덕암축구센터 근처에 있는 데인데 약간 글램핑처럼 돼가지고 캠핑장 분위기에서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제발 있어라. 음. 어.
근데 이거를 직원분들이 다 해주세요.
좋겠다. 그럼 거기 값이 비싸잖아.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막 엄청 비싸거나 이러지 않아.
아, 그래.
그리고 분위기가 죽입니다.
와.
중간에 캠프파이어를 할 수 있는 데가 또 있어요. 그 스팟이 있는데 무슨 뭐 합금 같은 걸 넣어주는데 그걸 넣으면은 불꽃 색깔이 바뀌어.
음, 어. 썸 타는 사람끼리 가면 끝나네.
죽어 진짜.
어.
축구 딱 보고 밤에 딱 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으면서 마시멜로 구워 먹고 이러면 진짜 죽입니다 거의.
야, 그러면 다음날 집에 가겠네?
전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저도 저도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자, 태평소국밥은 워낙 유명하니까 여긴 뭐 그냥 스킵하도록 하고 제가 또 다른 그 대전의 아들한테 추천을 받았거든요.
아, 어,
옵사이드 테이블의 준명예 어, 멤버 양정욱 PD의
아
어,
sub PD 박민 PD라고 있습니다. 우리 박민 PD가 3대 칼국수가 있대요.
음.
그분이 제일 추천을 했던 데는 오시네.
오시대가 아니고 아마 오시칼국수 겁니다.
네, 오시 칼국수.
오시칼국수.
냉면이 유명한데 이게 그 대전역이 그 설명을 들었어요. 원래 근처가 다 밀가루 창고 막 이런 거였대요. 그래서 밀가루 음식들이 대전에 좀 유명하대요. 그 중에서 냉면이 유명한데 숯골원 냉면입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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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꼴 원냉면이라고 해가지고
아 예.
여기, 야, 여기서 주문이 너무 많아서 다행이다.
내가 박봉서 과도 죽였다.
와,
어, 내가 박봉 내가 영광이 형 살렸네.
주문이 많아.
어 있네 있네 있네.
어.
뭐 카메라를 바라보며, 카메라 보면 잉크하고 엄지.
어, 얘가 숯불원 냉면이 있는데 그 냉면집의 선조께서 북한에서 냉면집을 애초에 하시다가 내려오셨대요. 어, 그래서 꿩고기를 육수를 베이스로 한대요.
아,
어우, 진짜.
근본인 어, 북한식 냉면을 먹을 수 있는 곳이다.
아,
순댓국집을 하나 추천을 받았는데 농민 순댓국 대전에 있는 순댓국에서는 가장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유변이 제일 마지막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본캐 거부터 한번 들어봅시다.
보, 본캐 형님, 본, 어, 형님.
그럴까? 뭐 근데 여기 써놓은 대로 읽어야 돼.
예, 예, 예.
나는 내가 노잼이라 안 그랬어.
어? 설마 그런 단어가 들어가 있나요?
어, 노잼 도시 대전.
아, 이- 이거 논란 된다. 나무위키 논란 추가.
빵의 도시 대전은 잊어라. 대전은 냉면의 도시다. 그러면서 냉면집만 세 개를 해놨어.
오.
다행인 거는 소, 어, 소객 하나 죽여가지고 어, 이거 주문이 많아.
하나 내가 죽였구나. 어.
아 이거 안 될 것 같고. 첫 번째 닭육수로 만든 원미면옥.
원미면옥.
아, 유명한데요?
아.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지금까지 알고 있던 냉면의 개념을 바꿔버린 냉면 맛집이래. 닭 한 마리를 먹은 기분이라는 카메라를 보고 으라차차! <laughs> 물냉 비냉은 있지만 개인적으로 물냉 추천합니다.
물냉.
음.
그래서 하나 넘어갔고 잘 살렸지?
어, 오케이. 아, 잘 살렸어요.
다음은 진주 냉면집 이소록.
진주냉면집. 어.
진주 냉면은 진주에 가서 먹는 것이 제일 맛있을 수 있겠지만 못지않은 대전의 진주 냉면집입니다. 무게감 있지만 부드럽게 술술 넘어가는 육수는 집에서 물 대신 마시고 싶을 정도. 어, 오버가 다양한 고명과 양념장의 조화가 미쳤습니다. 여기서는 카메라를 보면서 플러스 플러스 육전하고 육전 <laughs> 육전하고 드시면 맛있답니다. 시키는 게 많아.
제일 제일
광고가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니까.
어, 광고 들어올 거였거든.
어.
좀 잘 살렸어?
어, 잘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그래서 어, 좀 맛있대.
예.
하나 또 있는데 여기 숟가루를 해가지고 다행이야.
어.
여기 가로치고 황홀한 표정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제일 큰 거 빼줬네.
그러니까 이런 거 시키지 마. 삐져.
바로 그럼 연달아서 형님 바로 갈까요?
난 없는데?
아 대전 맛집 모르. 아, 오늘 이거 읽어주러 오셨구나 오늘.
아 형님의 대전 맛집.
나는 대전 그 한방공장 앞에 있는 거 곰탕찌개가 뭐 거기밖에 간 기억이 없는데?
오, 오, 오늘 정말 잘
잘 살렸다.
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거 준비했다고 내 거 뺐지.
읽으셨네요, 근데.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가겠습니다. 그러면. 평소국밥은 다들 아시리라고 생각하고 메뉴 추천만 해드리면 내장탕이 또 맛있습니다.
내장탕.
예, 소주 매니아들한테는 내장탕 추천드리고 그 육사시미는 꼭 드셔야 됩니다. 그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아
그다음에 이제 순대국밥집인데 아까 저희 기획안에도 있더라고요. 천리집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음.
거기가 이제 숯거런냉면에서 걸어가면 한 5분 거리에 있는 데인데 여기는 그 돼지의 특유의 향이 예, 꼬꼬 꼬릿꼬릿한 면도 좀 있는 예, 그렇게 해서 그 파에 묻혀진 이런 갖은 양념 걸 넣어서 드시면은 파 씹히는 맛이랑 잘 어울리는 데가 있고 그리고 또 다른 데가 한 군데가 있어요.
꼬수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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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데인데 천복 순대국밥이라고 충남대학교 앞에 있습니다. 여기는 좀 달라요. 천리집하고 천리집이 좀 강한 순대였다면 여기는 좀 부드러운 순대입니다. 내장도 얄푸락하게 썰어서 부드럽게 씹히고 국물도 약간 어 이게 돼지 국물이 맞나 싶을 정도로 깔끔한 국물.
음.
소주를 항상 먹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냥 술 먹으러 간대.
예.
어.
메뉴 자체가 다 소주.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하여튼 자 네.
<laughs> 다 국밥 이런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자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저희 추천이기도 하지만 돌아온 낭만의 그 남자 마, 맞습니다.
마사요?
마사가 추천한 우동집 토미야라고 타누키 우동을 배- 일본에서 배우신 분이 하시는
어.
오.
데라는데 반죽을 할 때 공기가 없이 밀어서 쫄깃쫄깃한 면이 특징이거든요. 그 쭈유한 양념 간장 같은 거를 얇게 그냥 찍어 먹듯이 해서 먹는 우동이 있어서 이 면이 많이 강조되는데 그걸 잘하세요.
어. 어.
근데 이걸 일본인이 추천했다.
네, 마사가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추천한 적이 있는.
어. 어.
제가 먹어봤는데 인정.
맛있어요.
어, 지금 신났는데 대전 나와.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또 제가 너무 말려들게. <laughs> 근데 아까 말씀하신 데가 3대 칼국수가 있었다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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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오시 칼국수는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그 물총조개라고 해서 동죽이라고도 하는데 조개 베이스로 만든 그런 칼국수인데 그러니까 시원한 맛이 장점이죠.
어, 조개 국물로 만든. 어, 시원하게, 엄청 시원하겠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다른 데 추천해 드리는데 대전시청 옆쪽으로 있는 데인데 대성 칼국수라고 전 여기 게 좋은 게 여기 약간 고기 국물인데 이 감칠맛이 폭발해 이런 게 아니라 슴슴한 맛이고 여기 또 비빔 칼국수가 맛있어요. 그것도 슴슴해요. 근데 맛있습니다. 근데 미- 비빔이라 그래서 매운맛이나 이런 게 강조된 게 아니라 고소한 맛이 강조된 칼국수에다가 빼먹으시면 안 되는 게 수육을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이걸 먹으면 바로 이제 막걸리 하나 바로 주십시오.
아, 나는,
딱 나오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금 10시 반이잖아요. 10시 반에 어울리는 곳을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아,
오.
축구는 맥주와 함께 즐겨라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는데 더 렌치펍이라고 카이스트에 공부하러 오셨던 선생님께서 아 이 맥주가 좀 심- 심심하다 한국계 그래서 대전 시내 정림동이라는 데다가 양주장을 만드셨대요.
어, 음,
어.
거기서 이제 양조를 해서 경기장하고 멀지 않은 카이스트하고 충남대 사이에 맥주집을 내셨어요. 그래서 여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에일들을 좋아합니다.
와,
안주 간단하게 하시면서 그 씁쓸하면서 달콤한 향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많이 드리는 다른 데 또 있는데 이건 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멋있어.
어, 여유,
어, 역시
방금 대전 사람으로서
여유, 여유, 와.
역시.
네, 너무 많으면 또 못 가시니까.
약간 아 이거 좀 멋있었어.
예. 궁금하면 제 채널에 와서 댓글 달아주시면.
그리고 사실 원래 오늘 작년 순위 순서대로 하면 서울 맛집을 소개해야
맞아 맞아. 그 얘기 안 했어요.
아, 네.
되는데.
아, 그러네.
원래는 저희가 작년 순위 순서대로 가고 있는데 서울 맛집이 먼저 나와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서울이 순위가 더 높으니까.
음,
근데 대전을 저희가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가깝잖아요.
음,
그래갖고 직관을 저희가 가가지고 경기도 같이 보고 상암 같은 경우에는 거기 푸드트럭이 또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아, 그날은 내가 굶고 오는 걸로.
후속으로.
어, 아니
그래서 저희가 서울은 한번 날짜를 맞춰가지고 하루를 저희가 통으로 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팬분들 알아보시면 우리 딱 사진도 찍고.
그렇죠.
그러니까 나가야 돼요. 우리도 한번
예. 한 번 정도는
그래.
어, 나가야 돼.
나갔다가.